이번에 한은에서 금리 동결했습니다. 그래서 금리 동결을 했는데 금리 동결 외에도 여러가지 지표들이 발표가 됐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은금통위에서 3연속 금리 동결하면서 기준금리가 3.5%가 됐다. 그래서 미국과의 금리 격차는 1.75%포인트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통화정책 운영도 물가에 집중됐던 것에서 성장 쪽으로 모아지고 있다. 우선순위도 물가 안정에서 경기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람은 폴 볼커죠. 폴 볼커 때도 똑같이 스태그플레이션이 나왔는데 stag보다 플레이션에 집중을 했죠. 처음에 stag에 집중을 했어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부터 해결을 하고 선 경기 침체, 후 인플레이션, 이걸 하려고 그랬더니 인플레이션이 도저히 안 잡혀. 도저히 안 잡혀서 도저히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면 경기 침체는 계속되죠. 그래서 경기 침체도 도저히 안 잡히더라. 그러니까 폴 볼커가 와서 선후를 바꿔버렸죠. 선 인플레이션 잡고 후 경기 침체를 잡겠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잡고 나니까 이제 경기 침체도 해결을 할 수 있게 되죠. 왜냐면은 경기 침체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일어난 부분도 상당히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나라는 인플레이션을 제대로 잡고 있느냐? 미국 같은 경우는 근원 CPI도 안 보고 근원 PCE를 보고 있죠. 진짜 유동성을 풀어서 생겨나는 일, 진짜 유동성을 풀어서 생겨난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는지 안 잡히고 있는지 요걸 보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전쟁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병력을 파견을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싸움에서 병력이 이기고 있는지 지고 있는지 요걸 봐야지. 얘는 내가 여기다 병력 보냈는데 얘는 지고 있고 딴 데서 이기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기고 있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병력 보낸 효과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요 병력의 효과를 봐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기고 있다. 여기랑 여기서 병력은 여기다 보내놓고, 그러니까 병력 보낸 것들은 효과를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거랑 다를 바가 뭐냐. 그런데도 물가보다 경기를 우선시하겠다. 이거는 한은의 통화정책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정부의 압력을 많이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먼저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고 인플레이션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에게 금리를 역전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먼저 동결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동결한 이유는 말 그대로 경기가 더욱 침체되었기 때문이죠. 자, 작년 8월에 전망할 때만 하더라도요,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 전망은 2.1%였습니다. 그런데 11월에 전망을 하니까 1.7%, 6월에 전망을 할 때는 1.6%.
그리고 5월에 다시 전망을 했을 때 1.4%까지 경제 전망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우리나라가 지금 1%대 경제 성장률이 나오는 게요, 많지 않았어요. IMF 때 나왔었고, IMF 때는 역성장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글로벌 금융위기 때 2009년 이때 0.8%, 그 다음에 코로나 터지자마자 마이너스 0.7%. 요 대형 위기를 제외하고 가장 낮은 성장률인데 이대로 일어나더라도 가장 낮은 성장률이고요. 저대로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저거보다 또 전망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 그때 전망을 어떻게 했어요? 상저하고라고 전망을 했었죠. 그래서 보시면은 추경호 총리도 22년 말에 내년에, 즉 올해 23년에는 상저하고일 것이다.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경기가 안 좋다가 하반기에는 회복을 할 것이다. 이 이야기를 11월, 12월, 1월, 2월, 4월에도 하고요. 5월에도 상저하고 전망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발표 나기 전까지도 상저하고 전망은 아직도 유효하다. 계속 그렇게 희망만 가지고 있을 뿐이에요. 비슷했던 시기가 있었죠. 과거에도 2012년 경제 어땠어요? 저축은행 사태 터지고 집값 저점까지 막 뚝뚝 떨어지고 경제 매우 안 좋았죠. 2012년에 경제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그때 경제가 좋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값도 계속 떨어지고 있던 시기였다. 그때도 상저하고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죠. 또 2015년 상저하고라고 전망해놓고서 결국에 다 보니까 결론은 상고하죠. 근데 상고도 아니었죠. 상고도 아니었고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가 더 안 좋아졌다. 이런 상황인데 우리나라는요, 상저하고가 될 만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살아나고 있는 게 뭐가 있냐? 내수시장 살아나고 있어요? 물론 저기 죽을 만치 안 좋을 때보단 조금은 살아나고 있지만 뭐 상저하고 할 만큼 살아나고 있는 건 아니죠. 지금도 내수시장 굉장히 안 좋아요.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내수시장은 더 돌아가기 힘들겠죠. 그 다음에 무역적자가 괜찮아지고 있냐? 4월까지 조금 줄어드는 듯 하다가 5월에 다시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인플레이션 제대로 잡히고 있느냐? 잡힌다 잡힌다. 전망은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죠. 수치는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인플레이션 2예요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인플레이션 심각하죠. 인플레이션 3.7% 같지가 않아요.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것 같다, 물가가. 그런데도 잡혀가고 있다. 이제 잡혀갈 것이다. 부동산 전보다 조금 나아지긴 했죠. 그거 다 뭘로 살렸어요? 정부에서 돈 퍼부어서 살렸지. 사람들이 돈이 있어서 부동산이 살아나고 있긴 해요? 이런 거 아니죠. 그러면은 앞으로 시장을 살리는데 방법은 뭐밖에 없다? 정부에서 돈 푸는 거밖에 시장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런데 정부에서 돈 풀면은 인플레이션이 잡히겠어요?
그런 상황이다. 상고하저가 될 상황이 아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짙어지는 상저하저. 카드론 잔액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고 1%대 연체율 나오고 있고 상장사 한계 기업 비중 늘어나고 있고 무역 수지 적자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고 관리재정 수지도 어마어마하게 적자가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최근 대한민국 경제는 요따위다. 하반기에 살아날 것 같지가 않죠. 보시면 어때요? 5대 은행 연체율. 자, 연체율 자체가 많이 늘었죠. 신규 연체율도 꽤 많이 늘었죠. 그 다음에 상장사 한계 기업 비중이 지금 17.5%입니다. 한계 기업이란 건 뭐예요? 3년 연속 이자 비용이 영업이익보다 큰 기업. 즉 내가 매달 돈을 벌어요. 월 500만원씩 벌어요. 연봉이 6천이야. 월 500씩 벌어서. 근데 매달 이자가 550만원씩 나가요. 원리금으로 6,600이 나가요. 이게 3년째 지속되고 있어요. 버틸 수 있겠어요? 못 버티죠. 그러니까 한계를 맞이한 기업들 계속 이익을 보는 것 같은데 이자 내고 보면은 남는 것도 없는 사람들, 가계로 따지면 DSR이 100%가 넘어가는 사람들, 이게 한계 기업이죠. 그 한계 기업이 어디까지 늘어났다? 17.5%까지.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죠. 이런 상황에서도 무슨 벌써부터 상저하고 이야기가 나오고 하반기엔 살아날 거다. 하반기엔 살아날 거다가 전망이에요? 아니면은 기원이에요? 그러니까 발표 전까지만 하더라도 총리도 하반기엔 살아날 거다 계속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발표하고 나서도 한은에서도 하반기엔 살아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전망 자체가 계속 낮아지고 있다는 소리는 하반기에 이만큼 살아날 줄 알았는데 요만큼 살아날 것 같고 요만큼 살아날 것 같네, 요만큼 살아나겠네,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왜 동결을 했겠느냐를 생각을 해보세요. 하반기에 안 살아날 것 같으니까 동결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하반기 전망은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는 거고, 또 수출입 실적 보시면은 지금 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고요. 이게 보셨을 때 4월보다 5월에 더 안 좋게 나오고 있다. 실질소득은 어때요? 제자리. 기자들 보시면요, 이거 실제 인물 아니죠? 누가 봐도. 이게 본인들한테 불리한 기사니까 저런 식으로 대충 검수해서 냈는데, 항상 저런 식으로 보면은 잘못된 기사, 없는 사람을 만들어서 쓰는 기사가 굉장히 많다. 요것만 봐도 답이 나오죠. 직장인 박땡연 씨는 이야기 나왔는데 갑자기 김씨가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박씨가 돼요. 그러니까 즉 실존 인물은 아니라는 건데 상황 자체를 이렇게 가정해서 만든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요 말은 맞죠. 월급이 올랐지만 물가는 더 올랐다. 소득 상승률보다 물가 상승률이 지금 더 크니까. 그리고 대출이자 당연히 늘어났죠. 가계부가 팍팍해졌다. 그래서 실질소득이 0이다.
늘어나지 않고 있다. 이런 상황이죠. 물가는 잡혔어요. 자, 근원 물가를 봐야 되겠죠? 핵심적으로 우리나라는 그 세계적으로 OECD에서 근원 물가를 보고 있죠. 근원 물가 현황이 어떻게 돼요? 작년 1월만 하더라도 3.0이었는데 올해 그 1월에 5.0 고점 찍고 많이 떨어졌네요. 아직도 4.6이에요. 이런 걸 보시면은 인플레이션은 하나도 안 잡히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근원 물가 저 수치는 어떻게 책정을 해요? 기저효과. 이때는 3%고 이때는 5%죠. 그리고 이때 4월에는 3.5%가 넘었죠. 그 다음에 4.6%가 나온 거예요. 그럼 물가가 잡히고 있는 게 아니라 기저효과 때문에 낮아져 보일 뿐이지만 물가는 하나도 안 잡히고 있다. 그런데 왜 숨기겠어요? 왜 근원물가가 안 잡혀요? 기준금리가 근원물가보다 낮고, 그러면 가산금리라도 붙여서 시중금리로서 돈을 회수를 해야 되죠. 그래서 시중금리가 높으면은 돈이 회수가 되는데 시중금리보다 물가가 더 높으니까 돈이 회수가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미국은 인플레이션 잡혀갈 거예요. 왜냐면 그래도 물가보다 지금 금리가 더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근원물가 똑같죠. 실제 금리가 더 높기 때문에 천천히 잡혀가긴 잡혀갈 거예요. 다만 인플레이션 상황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미국에서 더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뱅크런 터지고 이러면서 눈치를 보고 있는 거고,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만큼 올리지도 않고서 아 하다가 미국에서 내리네? 우리도 내리자, 이런 식으로 내려버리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미국에서는 물가가 잡힌 다음에 금리 인하를 해서 그 다음에 경제 활성화가 돌아간다면, 우리나라는 물가가 안 잡힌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들어가는 거고, 그 전에도 물가가 계속 안 잡혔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장기적 인플레이션 시장을 맞게 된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소득 올려줄 여력이 되느냐? 한계기업 숫자만 해도 보이죠. 무역적자 나오는 것만 해도 보이죠. 월급을 막 소득을 막 그렇게 올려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인플레이션은 지속된다? 그럼 경기가 살아나겠어요? 돈을 푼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그렇게 푼 돈은요, 내수 경기로 흘러가지 않고 항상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간다. 그걸 코로나 때 그렇게 겪어봐놓고서도 이번 정부에서는 또 정치 얘기한다고 뭐라고 하겠네. 이번 정부에서는 안 잡고 있는 거다. 오히려 돈을 풀고 있다. 그럼 경기 침체는 얼마나 길게 가겠어요? 앞으로 전망은 더더욱 낮아질 겁니다. 왜? 이 정도 금리로 인플레이션을 빡 잡고 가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을 빡 잡고 간 것도 아니고 경기만 계속 침체되는데 인플레이션 잡고 대출금리 더 올리자니 터질 것들이 워낙 많죠. 이거는 사실 윤정부 잘못은 아닙니다. 가계부채든 뭐든 이건 그 전부터 계속 문제가 쌓여왔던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들이 터질까봐 구더기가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고 있는 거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 나오자마자 환율은 다시 올라가고 있죠. 오늘 뭐 조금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는데 전반적으로 딱 금리 동결 발표 나니까 환율 쭉 올라갔다가 오늘 또 떨어진다 싶었는데 또 다시 올라가고 있죠. 환율이 잡히겠어요?
그래도 1300원대에서 왜 안 떨어지느냐? 정부에서 뭐 돈을 풀고 하더라도 너무 많이 풀 수는 없죠. 오지게 풀었다가 또 IMF를 또 맞을 수는 없죠. 그렇다고 해서 들 수도 없으니까 누르고 누르고 누르는데도 1300원 이하로 거의 못 누르고 있죠. 근데 1300원은 경제 위기 때마다 왔던 환율인데 1300원 이상은. 그런데 지금 1300원 이상이 굉장히 장기화되고 있다는 건 지금이 경제 위기라는 소리죠. 다만 터진 게 눈에 안 보일 뿐이지. 그런데도 매번 이야기는 가지죠. 증권가는 항상 연말부터 금리 인하입니다. 이거는 작년에는요 연말에 금리 2%라고 그랬었죠. 그러더니 올해는 연말부터 또 금리 인하네요. 무조건 금리를 최대한 낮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주식시장에 돈이 흘러 들어가니까. 지금도 주식시장에 왜 활성화가 되고 있느냐? 금리를 못 올려서 그래요. 시중금리가 충분히 수익이 되면은 사람들이 은행에 돈 넣어놓지 주식에 돈 잘 안 넣어놓습니다. 왜? 주식은 원금이 까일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반대로 시중금리가 낮아요. 그러면은 돈 넣어놓는 게 마이너스 금리이기 때문에요. 뭐라도 돈 벌어보려고 돈 가지고 있는 게 오히려 손해라고 느껴져가지고 흘러 들어가는데 갈 데가 있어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 지금 대출도 안 나오죠. 돈도 없죠. 그 다음에 저기 코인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너무 위험하죠. 그러니까 주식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 금리 떨어진다 이 이야기 하고 있는 거고. 근데 한은에서는 만장일치로 3.75% 가능성을 열어놨다. 맨날 저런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채권금리 올라가는 거 어떡할 거예요? 시중금리는 자금 조달 비용에 따라서 나오는 거고, 자금 조달 비용이 올라가게 되면 시중금리는 당연히 올라가게 되는 거죠. 기준금리는 동결했더라도 시중금리가 계속 올라갈 기미가 보이고 있다. 예를 들어서 콜금리 같은 경우가 저점 4월 17일에 3.41 저점 찍고서 지금 3.5까지 올랐죠. 여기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얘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CD금리 어때요? CD금리 지금 이미 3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3.45에서 지금 3.67까지 전보다 더 올랐어요. 금융채금리 지금 그래프 보시면은 저희가 저번 방송에도 이야기했고 저저번 방송에도 이야기했는데 계속 더 빨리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지금 금융채 금리는 한 달도 안 돼서 0.24%포인트나 올라갔다. 한 달 만에 6개월 같은 경우. 이런 것도 보시면요, 다음에 기준금리가 인상이 될 것이냐 인하가 될 것이냐, 아무래도 다음에도 또 웬만하면 동결하겠죠. 미국에서 6월에 금리 인상을 하지 않는 이상은. 6월에 금리 인상을 하면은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둘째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음 달에 코픽스 금리가 또 떨어질까요? 다음 달에 코픽스 금리 또 떨어지면은 이거는 조사 받아봐야 됩니다. 이거는 정부 압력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예금금리 올라가고 금융채금리 올라가고 CD금리, 콜금리 다 올라가는데 코픽스 금리가 떨어질 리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다 올라갔어요. 예금금리 제외하고는 다 수치상으로 올라갔는데 단기 기준, 그 다음에 신규 기준으로 코픽스 금리 떨어진 거, 이거 굉장히 이상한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만 제외하게 되면요, 이제 시장 금리가 바닥 찍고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금리 이야기 하시던 분들 금리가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기준금리 인하는 둘째치고 시중금리가 이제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억지로 눌러서 여기까지 눌러놨는데 용수철 효과 나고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답이 나온다. 진짜 경제위기 어마어마하게 심각해서 경제 성장률을 더 낮추고 있는 상황이고, 그것 때문에 경제가 너무 죽어나서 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 올리지 못하고 동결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시중금리 눌러가지고 금리 인하 효과를 내도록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계속 죽어가고 있고, 그 상황에서 눌러놨던 금리마저 은행의 자금 조달 비용 상승으로 인해서 슬금슬금 튀어오르고 있다. 뭐 하나 나아지는 상황 없어요. 하반기 땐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그런데 금리 동결했으니까 와, 이제 금리 인상 끝이다, 금리 인하할 거다. 금리 인하를 올해 내에 하게 되는 순간이요, 우리나라 경제는 이미 박살이 나 있다. 이미 경제위기 터졌고 뱅크런 터지니까 금리 인하를 하는 거다. 그거를 지금 경제에 좋은 징조라고 받아들일 상황이냐. 이런 부분 잘 생각해 보셔라. 답이 어떻게 나올지.